찬미예수님 홍보분과에서 초량성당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초량성당 홈페이지 핸드폰 바로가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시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본인의 핸드폰 바탕화면에 네이버나 다음 바로가기 단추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확인을 하셨으면 화면에서는 네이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바탕화면에 있는 네이버 바로가기 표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화면에 표시된 네이버 검색창에서 초량성당.net을 적어주세요. 환영합니다. 초량성당 홈페이지에 오셨습니다. 이제부터 핸드폰에서 초량성당 홈페이지로 바로 가기 위한 작업을 설명하겠습니다. 핸드폰 화면 아래를 보시면 점이 3개 있습니다. 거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에서와 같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화면을 옆으로 밀어주세요. 미는 방법을 모르시겠죠? 손가락을 화면에 대시고 옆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새로운 화면이 나옵니다. 그 화면에서 홈화면 추가라는 단추를 눌러주세요. 그럼 초량성당 바로가기 추가라는 새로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다시 화면 아래에 있는 추가라는 글자를 눌러주세요. 새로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화면에서 다시 한 번 더 추가라고 눌러주세요. 이제 핸드폰 바탕화면에 초량성당 바로가기 모바일 버튼이 생겼습니다. 눌러보세요. 초량성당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초량성당 홈페이지에는 본당 사진 및 동영상, 그리고 신부님 특강 등을 볼 수 있으며 본당 주보나 공지사항 등 여러가지 정보를 항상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는 초량성당 영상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초량성당을 검색하시면 좀 더 큰 화면에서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상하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홍보분과에서는 본당 신자들을 위하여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